네, 그 앞 시간에 한, 어, 네, 그 기독교 박해에 이어서 할 건데요. 이단에 대해서 녹화를 했는데 너무 소리가 작아서요. 어, 너무 소리가 작아서 조금 더 크게, 네, 이단에 대하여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앞 시간에 이어서 고대 교회 안에 초기 이단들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대 교회는 앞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어, 칠십 년을 기준으로 합니다. 에이디 칠십 년을 기준으로 이 앞에까지는 초대 교회라고 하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고대 교회라고 합니다. 근데 에이디 칠십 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루살렘 함락이 있었습니다. 어, 로마의 타이투스 장군에 의해서, 뭐 성경에 디도라고 되어 있지만 타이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됩니다. <clears throat> 이때로부터 어, 이스라엘은 나라 잃은 국민으로 오랜 세월 동안 흩어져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어쨌거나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 기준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전부터 초대교회라고 하고요. 그 이후부터를 고대교회라고 합니다. 음. 근데 이 고대교회에 대단히 많은 핍박들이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 핍박에 대해서 또 핍박의 이유에 대해서 앞 시간에 살펴보았고요. 이 시간에는 이 기간 동안에, 물론 그 이전에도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특별히 이 기간 동안에 대단히 많은 이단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대 교회는 박해에 대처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이단에 대처해야 했습니다. 사실 이 이단은 어, 그때 당시 있었던 이단이나 지금 있는 이단이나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어, 이단의 이러한 주장, 원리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거의 동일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너희는 어, 우리를 이단이라고 하느냐, 또는 그러한 것을 이단이라고 하느냐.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여러분 신천지라고 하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하느냐, 어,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음, 어, 이단은 분명히 이단의 어떤 우리의, 우리의 보면 기준이 있고 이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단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단을 살펴봄으로써 어, 어떤 것이 정통신앙이고 어떤 것이 정통신앙이고 오늘날 이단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단이라고 하는 단어 헤러시라고 하는데요. Heresy. 본래 이 원어는 이게 하이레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이레시스. 성경에는 총 아홉 번 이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종교 집단이나 철학 학파를 지칭하는 의미로 사용되었고요. 기독교에서는 정통교회에서 이탈된 종파와 그 가르침을 일컫습니다. 자, 이 하이레시스라고 하는 이, 이것이 여러분 어, 다른 것이 아니고 정통교회에서 이탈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생각하기 이단 그러면 사탄 뭐 이렇게 생각하고 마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뭐 귀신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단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정통에서 주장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 이 기준에서 벗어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통 교리를 정립하였고 이 정통 교리를 거부하고, 거부하고 나갔던 사람들을 우리는 이단이라고 합니다. 어, 기독교에서 벗어났다 이런 뜻이죠. 기독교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통이 아니다 이런 거죠. 어, 이단 정죄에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영지주의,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고 신성만 인정하는 것, 에비온파, 예수님의 사역을 부정하고 유대교 전통을 고수하고 했던 것, 말시온파, 구약을 부정하고 예수님 신성만 인정했던 것, 몬타누스파, 시한부 종말론, 성경의 권위를 무시한다. 아리우스파, 삼위일체를 부정하고, 예, 그 다음에 사벨리우스파, 또 삼위일체를 부정한다.
아폴리나리우스파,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하고요. 네스토리우스파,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했습니다. 도나투스파, 재세례를 강조하고 분리주의자였고, 펠라기우스파, 자유의지를 강조했다. 그리스도의 구속을 부정했다. 뭐 이런 것들이 이것뿐만 더 있지만 하다는 굉장히 큰, 가장 큰 것은 사실 그때 당시에 영지주의자였습니다. 어, 이런 어, 이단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 그래서 이제 성경만 강조하면 성경 우상주의 혹은 문자주의가 되어졌고요. 신앙의 체험만 강조하는 경우에는 영적인 폭력도 이기주의 신앙에 빠지기가 쉽고요. 전통 교리만 강조하는 경우 율법주의가 되고, 역사만 강조하는 건 자유주의와 인본주의가 되어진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이렇게 조화롭게 통합하여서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정통신앙이 되겠습니다. 어느 한쪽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겠습니다. 고대 교회의 이단 대처 방안이 있는데요. 첫째, 어, 이건 이제 시험 문제에 많이 냈었는데, 교회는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을 정경으로 확정했습니다. 어, 사실 오늘날 우리가 쓰고 있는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을 정경화, 그 정경화 작업이라고 하는데, 정경화 작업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쓰고 있는 스물일곱 권을 정경으로 확정한 그 배경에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단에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었는데 그 주장에 맞서기 위해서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을 정경으로 확정했습니다. 이게, 이것을 정경으로 확정한 것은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 공의회였지만 이미 그 이전에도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은 권위를 지닌 성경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어, 이 부분 어, 중요합니다. 교회가 이단에 대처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을 정경으로 확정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교회는 짧은 신조 혹은 신앙 규범을 만들어서 이단에 대처했다. 어, 당시의 교인들은 성경을 구입하기 어려웠고 글을 아는 사람도 적었어요. 그래서 교회는 짧은 신조를 기억하게 해서 이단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거기서 나온 것이 바로 사도신경, 사도신경입니다. 본래 이 사도신경은 본래 이 사도신경은 어, 니케아 신조가 가장 원조입니다. 어, 뭐 하자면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에서 공의회가 열렸는데 이때 만들어진 짧은 신앙 고백, 그걸 니케아 신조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발전해 가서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쓰고 있는 사도신경이 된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사도신경은 사도들이 만든 게 아니에요. 사도들의 신앙을 본받아 만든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그때 당시에 성도들이 어 뭐 성경을 흔하게 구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글자를 읽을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이단에 대처하기 위해서 짧은 문구를 만들어서 최소한 이것을 믿는다, 여기서 벗어나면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성도들을 위하여서 이런 짧은 신앙 고백을 만들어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신경이라고 합니다. 본래는 니케아 신조가 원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주교, 목사죠, 장로, 집사라는 직분을 세워서 이단에 대처했다. 어, 교회가 박해를 받고 이단의 공격을 받을 때 사도, 사도적인 권위를 지닌 고대 교회에서는 주교고 지금은 신부고 뭐 개신교를 한다 목사가 되겠죠. 이런 사람을 세워서 어, 이제 성도들을 하여금 보호하게 했습니다. 이제 교회의 직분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어진 것이죠. 어, 이때 이제 만들어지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어, 교회의 직분자들을 세워서 평신도들을 돌보게 했다. 성도들을 돌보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교회는 순교자의 피를 묻고 자란다. 또 교회사는 정통과 이단의 투쟁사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믿는 신앙의 내용은 쉽게 전해진 것이 아니라 복음을 수호하고 전파했던 수많은 신앙의 선조들의 피와 땀과 수고를 바탕으로 전승된 것입니다. 특별히 음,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이단과의 싸움이었어요.
아까 교회 핍박을 앞 시간에 봤잖아요. 그런 교회 핍박 속에서 많은 순교자가 있었습니다. 결국은 그 순교자들이 흘린 피를 통해서 교회는 유지되어졌고 성장해 왔습니다. 또 많은 이단들과의 어떤 이런 어, 투쟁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교회 정통을 지켜오게 되어졌고요. 어, 이것을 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자, 끝났는데요. 제가 이제 음, 따로 여러분들에게 아, 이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단. 아, 이게 지금 음, 빨간 것이 더 좋죠? 검정색으로 할까요? 검정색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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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나요? 음. 어, 검정색도 괜찮네요. 이단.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통에서 벗어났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어떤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기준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준에서 벗어났다. 기준에서 벗어났다. 그러면 기준이라고 했을 때 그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정통과 이단을 가르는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기준에서 벗어난 것을, 기준에서 이탈한 것을 우리는 이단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어떤 것이 정통의 기준이냐? 그럼 이단이라고 할 때 무엇을 부정하면 이단이냐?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중요하니까 좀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이단입니다. 이것이 정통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다 이단입니다. 삼위일체를 부정, 우리, 우리 기독교의 신관이 삼위일체입니다. 삼위일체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배우게 될 겁니다. 음. 그때 삼위일체에 대해서 할 테니까 그때 이제 삼위일체가 무엇인지 배우시면 됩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관이에요. 삼위일체 신관. 어. 그러면 오늘날에 가장 많은, 그, 이거는 초대교회 때부터 마찬가지예요. 가장 많은 이단이 어떤 이단이냐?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를, 이게, 이게 우리의 기준이기 때문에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것은 다 이단입니다.
여러분, 신천지 삼위일체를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이단인 거예요. 우리가 신천지를 뭐 미워해서가 아니라 신천지도 전형적인 삼위일체를 부정합니다. 아. 여러분, 그 이번에 신천지 사태를 통해서 티비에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이만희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실제로 이야기했어요. 그렇게 자기가 보혜사 성령이고 자기는 죽지 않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을 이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막 이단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러한 것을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호와 증인. 여러분, 여호와 증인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여호와 증인은 내가 청년 시절에도 굉장히 사실 뭐 학교에 문제가 많았어요. 어쨌거나 이 여호와 증인도 삼위일체를 부정합니다. 어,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주위에 많이 있는데 김천에도 있죠. 하나님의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삼위일체를 부정합니다. 어, 지금, 지금 있는 장길자 하나님의 어머니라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어머, 하나님의 어머니를 믿는 교회, 하나님의 교회. 아무리 뭐 선한 행동을 많이 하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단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은 이 기준, 이 기준에서 벗어나면 그건 다 이단, 이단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천지나 여호와 증인, 하나님의 교회 많습니다. 또 이거 말고도 대단히 많아요. 그런 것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성경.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이 성경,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단 대처 방안에 성경을 정경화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을 성경에서 더하거나 빼면 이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우리가 이제 기독교라고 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오랜 노력에 통해서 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으로 완성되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더하거나 빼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 우리 이제 너희는 나와 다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게 이제 몰몬교, 몰몬경이 있죠. 네, 몰몬경이 있죠. 뭐 다른 나라 갈 필요 없이 우리나라에도 있는 어, 어, 통일교, 문선명이 있었던 통일교. 통일교는 여기도, 여기도 포함됩니다. 자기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으니까. 뭐 통일교, 자기 나름대로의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성경을 더하거나 빼거나 이단입니다. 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성경을 벗어나면 네, 이단입니다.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어, 이단이냐 아니냐 하는 것의 어, 기준입니다. 그래서 어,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세 번째가 종말론적인 기조, 이단이 있습니다. 종말론적, 종말론적, 종말론적 이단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coughs> 주로 뭐 언제 종말이 온다, 인류의 끝이 온다, 그 날짜, 날짜와 시간을 이야기하면서 날짜와 시간을 이야기하면서 이때 종말이 온다. 그러니까 사람을 굉장히 두렵게 하는 거죠. 이것은 종말의 표시다. 뭐 이러면서 계속해서 종말을 강조하는 것, 그걸 종말론자라고 합니다. 그것을 종말론자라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 여러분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죠. 지금도 어, 이러한 사람 음, 기준에서 벗어난 겁니다. 왜? 성경에는 어느 누구도 그 시와 그 때는 모릅니다. 징조는 우리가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시와 그 때는 모른다라고 성경에 되어 있는데 그 시와 그 때를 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 어, 우리만 구원받는다. 이 무조건 이단입니다. 이런 사람은 주로 하나님의 신적 계시, 직통 계시라고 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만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위에 많습니다. 신천지 이만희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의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어, 뭐 어, 제일 대표적인 뭐 정명석 이런 사람도 있고요. 주로 어떤 어, 직통 계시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만 구원받는다. 어, 예, 이런 이런 이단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어, 사람을 만나면 아, 이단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뭐 계시가 나에게 임해서 어, 여러 너희들을 구원하러 왔노니, 예, 그냥 다 이단입니다. 예. 어, 아니 그러면 성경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그럼 우리 교주님이 우리 또 우리 누구가 그 사람이죠. 당신 어떻게 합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물론 초림 처음 오셨던 예수님은 어, 그렇게 오셨습니다. 그러나 재림하신 예수님은 분명 우리가 인식할 수 있어요. 음, 여러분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이렇게 사람들을 속이고 있어요. 네. 어, 여러분 주위에 굉장히 많습니다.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잘 살펴보셔야 될 어, 필요가 여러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무엇이 이단인가? 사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지금 그냥 뭐 그냥 깨놓고 이야기하자면 깨놓고 이야기하자면 어, 지금 한창 이제 문제가 되고 있기, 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말씀드리고, 또 여러분 중에 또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거나 <coughs> 예를 들어 전광훈 목사 쓰, 쓰지 않겠습니다. 전광훈 목사, 뭐 전광훈 목사를 어떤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전광훈 목사를 비판하는 쪽에 있는데요. 어, 그럼 여러분 보세요. 어, 그럼 전광훈 목사가 이단이냐? 물론 지금 이단, 이단 시비를 걸었어요. 네, 이단 시비를 걸었어요. 아, 그럼 이단이냐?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전광훈 목사는 이단이 아니고 그건 나쁜 사람이에요. 어. 그건 이단이냐 아니냐의 차원 아니라는 거죠. 나쁜 사람이지. 나쁜 사람인 거지 이단이냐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단은 그런 걸 이단이라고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일부러 전광훈 목사 예를 들어드린 거예요. 저는 전광훈 목사의 한 행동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건 나쁜 사람이에요. <laughs> 그렇지만, 그렇지만, 어, 물론 또 여러분 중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이단이라고 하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기에 보는 것처럼 분명히 이단에는 이런 기준이 있다. 삼위일체를 부정하고 그런 것은 이단입니다. 성경을 부정하고 성경을 더하거나 빼는 건 다 이단입니다. 성경 해석상 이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가 이 뭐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종말론적인, 여러분 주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종말론 이단입니다. 그리고 그냥 다 합해서 우리만 특별한 계시가 있다 고민하지 마세요. 그건 이단입니다. 우리만 구원이 있다 고민하지 마세요. 그건 이단입니다. 그냥 우리만 뭐 특별하다, 예, 뭐 그냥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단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기준들 여러분들이 어, 잘 아시고, 어, 이단에 대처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혹시 또 여러분 중에 이단 교회 다니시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어, 나오셨으면 좋겠고, 뭘 이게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그래서 그래, 이단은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논리적인 설명이 아니에요. 물론 토론이나 논쟁이 필요하다 언제든지 나한테 연락하십시오. 내가 기꺼이 해드립니다. 근데 이단교회 목사들하고도 토론 논쟁 많이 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날 이긴 적이 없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돌아오거나 그런 것도 아니지만, 네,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이단, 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또 무서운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